반갑습니다. 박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 와이제이링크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일 와이제이링크 상한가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굉장히 저한테도 금일 이제 특별한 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이제 전일 제가 찾아뵙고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서 바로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기록을 해줘서 저도 나름 이제 기분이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일도 이제 오전에 찾아뵙고 말씀드린 바로 셀루메드, 그 다음에 지금 찾아뵙고 녹화 중인 바로 YJ링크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금일과 같은 내용 특별한 뉴스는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보시면요, 금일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이게 SY스틸도 있고요, 삼부토건 있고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미국 대선으로 인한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으로 해서도 지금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종목들이 아무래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셀루메드도 보이시죠? 예, 셀루메드도 이제 상한가를 갖고, 예, 금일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제법 많이 있네요. 그래서 시장에 지금 이렇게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 요 내용만, 지금 요 검색기 박 대표의 급등 단타 보이시죠? 요것만 보신다 하더라도 현재 시간으로 뭐가 돈이 들어오고 어떻게 지금 종목들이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박 대표의 당일 이제 주도주로 인해서 여기서도 금일 어떤 종목들이 이제 돈이 들어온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요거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지금 말씀 이제 녹화 와중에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딱 들어가는 종목들이 눈에 보여서 바로 보이잖아요, 지금. 그쵸? 지금 제가 무슨 말씀 드린지 이해되시죠? 지금 SY랑 대모로 현대 에버다임이면 아, 우크라이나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뭔가 되고 있구나를 바로 눈치를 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 후반에 제가 검색기에 대한 내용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요것도 제가 원하시는 분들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YJ 링크로 <laughs> 말씀드리는데, 예, 아무튼 지금 요와 같이 변화가 흐름이 되고 있는데 결국엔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테슬라, 일론 머스크, 그쵸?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를 지지를 하다 보니까 이와 같은 결과가 이제 좀 나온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이제 먼저 연락 주신 분들 바로 단 하루 만에 두 자리 수익을 보셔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런 와중에 금일 바로 YJ 링크로 저희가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로 또 단타로도 접근을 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영상 지금 편집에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영상 후반에 중간에 보시게 되면 제가 왜 YJ 링크를 단타로도 접근을 했는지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저희가 올려드렸다, 저희가 이제 상승을 하는데 상한가를 가는데 도움을 드렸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농담이고요. 예, 아무튼 이렇게 상한가를 가서 결국엔 지금 중요한 부분은 뭐가 있죠? 그쵸? 이제 지금부터 이제 YJ 링크 좀 주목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면요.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바로 10월 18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그럼 11월 18일이 무슨 날이 되죠? 그쵸? 상장을 하고 나서 한 달째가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한 달째가 되게 되면 뭐가 되어 있습니까? 그쵸? 바로 이제 한 달 동안에 이 보호 예수 물량이 쏟아지게 됩니다. 이 쏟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종목들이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제가 이렇게 찾아뵙고 말씀드리고, 전일도 제가 찾아뵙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10월 28일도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말씀 드렸습니까?
그쵸? SMT 지금 공정에 대해서는 거의 독보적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테슬라의 스페이스X 전 세계 1위 우주항공에서도 와갖고 논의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좋은데 왜 주가가 안 올라? 지금 이렇게 고민들이 되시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급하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안내를 도와드렸고 사실 좀만 더 하락이 나와도 좋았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해야 될 부분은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금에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하방이 나와도 어떻다? 대응을 해야 될 구간은 썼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다시 말해서 조정을 줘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왜? 그쵸? 더 상승 나올 거니까요. 하지만 그러면 지금 이게 뭐가 필요한데? 그게 아니죠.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요게 10월, 11월 18일까지 어디까지 상승이 나오겠어요. 그쵸? 그러면은 매도할 필요 없잖아. 그게 아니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가라는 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아무래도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는 바닥은 모릅니다. 바닥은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전일 찾아뵙고 먼저 받아보신 분들은 단 하루 만에 왜 두 자리 수익이 났겠습니까? 그쵸? 이것처럼 이 부분을 완벽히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반드시 세력들이 원하는 그러한 자리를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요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다가 하락을 만들고 상승이 나오다가 이런 구간으로 해서 분명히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중을 줄이고 늘리는 부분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가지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 챙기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 여기서 네 이렇게 나오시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쵸? 대응책 마련되셨습니까? 여러분들 대응 마련책이 되셨으면 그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거 모르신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행을 하시게 되면 더 많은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상한가를 갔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지금 여기 옆에 호가 보이시나요? 지금 20만 주 있습니다. 20만 주면 얼마예요? 그렇죠? 30억이야. 30억. 30억 가지고 이 호가를 바친다? 제가 지금 이제 상한가를 가고 축하드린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고 저 역시 상한가를 가서 기분은 좋습니다만 30억으로 상한가를 바치는 거는 약간 약한 겁니다. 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대응 반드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옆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이렇게 많은 내용들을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지금 이제 정보들이 들어오게 되면 제가 또 텔레그램으로 해서 안내도 도와드릴 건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여러분들, 그쵸? 바로 YJ 링크로 수익을 챙기시는 겁니다. 수익을 어떤 때는 챙기고 어떨 때는 또 늘리고 이게 굉장히 어려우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제가 이것 때문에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기간이 11월 18일입니다.
이 11월 18일까지 지금 제가 계획 자료 다 마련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는 들어가시고 이러한 매수 매도가들 자세히 작성해놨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시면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하단에 이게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5834-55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YJ 링크 너무 길잖아요. 간단히 링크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작성한 자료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지금 먼저 연락 주신 분들은 이것 때문에 두 자리 수익이 발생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만약에 제 말에 지금 신뢰가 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소액으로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영상 후반에 보시게 되면 박 대표의 두자 프로젝트, 그 다음에 4분기를 이끌 이러한 종목 200% 이상 급등 나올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거 소액으로 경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비중을 늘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건 바로 우리 YJ 링크님의 이 주주님들의 바로 지금 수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당장 내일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게 되면 이걸 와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으로 해서 참고하셔가지고 수익으로 가져가시면 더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게 상단에 그쵸? 전화번호를 오픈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링크라고 해서 간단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게 되시면서 충분히 보시고 이제 위에 번호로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우리 YJ 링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금일 많은 수익을 냈습니다. 무려 5종목이나 제가 우리 주주님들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수익 안겨드렸는데 간단히 한번 리뷰 살펴보고 다시 한번 YJ 링크로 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금일 첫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 바로 G2 파워였습니다. 이제 G2 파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바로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약 11% 상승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아, 현재 시간 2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여기 G2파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셀로메디에 대한 언급을 했었고, 그리고 우리바이오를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바이오, 그 다음에 산일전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금일 가장 핫한 건 뭐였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제 미국 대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해리스 좀 굉장히 많이 따라온 상황인 거죠. 현재 시간 지금 많이 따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YJ 링크 또 이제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 우리기술투자 들어갔다가 또 지금 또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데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가서 이것도 좀 이따 볼 거고요. 아무튼 요와 같은 지금 결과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 해리스 대선 후보가 굉장히 밀려 있었는데 순식간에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20밖에 차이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도 빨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G2파워 공략을 했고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약 11% 상승 나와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가장 아쉽죠. 여기서 이제 제가 셀루메드 녹화를 하고 갑자기 급등는 상한가 가다가 이때 제가 좀 놓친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이때도 그쵸, 약 10%인데 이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진입한 종목 바로 우리바이오였습니다. 우리바이오 이 결과는 좀 하락 나온 건데 이 결과론적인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요? 일단은 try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제가 이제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러한 결과 내용으로 인해서 제가 요때 제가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와, 급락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우리바이오 나쁜 거 아닙니다. 나쁜 거 아니에요. 이건 제가 따로 이제 우리바이오로 다시 찾아뵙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종목 바로 YJ 링크였습니다. YJ 링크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약 10% 상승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YJ 링크 이제 찾아뵙고 금일 조금 이따 녹화를 할 건데요. 이거 저희가 이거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아무튼 지금 이렇게 상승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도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YJ 링크 하는데 농담이고요. 아무튼 상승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YJ 링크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은 바로 우리기술 투자였습니다. 우리기술 투자 지금 요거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약 3% 상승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재공략을 했는데요. 요 구간 한번 볼게요. 3%가 약간 못 미칠 것 같은데요. 약간 못 미치네요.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금일 11월 6일입니다. 그래서 G2파워 지금 조금 아까 두 번째 재공략할 수 있었던 이제 구간이 있었는데, 예, 제가 이제 셀로 매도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 좀 많이 아쉽죠. 그래서 이제 3%, 그다음 우리바이오도 수익이 나게 되었는데, 아, 정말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많이들 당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YJ링크 우리기술투자, 그 다음에 현 시점에서는 바로 또 우리기술 투자를 다시 재공략을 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기술 투자는 이제 아무래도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트럼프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 내용으로 인해서 금일은 이제 많은 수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6%를 목표를 하고 있는데 현재 기준으로 약 12% 이와 같은 많이 나는 이렇게 수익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제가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단타 관점으로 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상단에 번호 보이시게 되죠. 요즘에 장세 굉장히 많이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금투세에 대한 부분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증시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지금 이제 물려 있는 종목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단타 관점으로 해서 이렇게 박 대표와 함께 하시면 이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와 같이 매일매일 6% 수익을 보시게 되면은요, 이게 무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 보시게 되면 한 달이면 220%고요. 그 다음에 두 달이면 무려 10배로, 그래서 1,000만 원이 약 1억으로 이게 변하게 되는 이런 엄청난 이제 수익으로 바뀌게 되니까 지금 추가 매수, 그 다음에 단타로 해서 나는 수익에 목이 말라 있다 이러시는 분들 제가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 그쵸? 상승 나와줬죠. 그래서 3% 수익 구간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금일도 이렇게 박 대표와 두 달 프로젝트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이와 같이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수익 원하시는 분들 상단으로 해서 간단하게 2%라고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YJ 링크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일단은 수급 같은 경우에 금일 일단 외국인 창구에서 한 6만 주 정도 이제 유입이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 7만 주 정도 되겠네요. 예, 7만 주 정도 유입이 되었고, 이게 지금 이제 창구 분석으로는 확인이 되지는 않지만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포인트는 적지는 않은 그런 물량, 왜 물량이 잠겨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급적으로도 양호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주가가 지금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지금 딱 지금 제 눈에 보더라도 아, 요 구간까지는 가겠구나가 지금 두 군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에서 그냥 뭐 일단은 단기 차익 실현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왜? 11월 18일이라는 기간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11월 18일 동안 이러한 지금 움직임을 보이게 되는데 거기서 두 번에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 구간에서 아무래도 흔들고 흔들고 그 다음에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은 다시 한번 어떤 구간을 보러 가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니까 요거는 이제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익을 챙기자라는 관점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다음 보시는 내용이 이제 이 내용이죠. 바로 이제 상장 후 한 달에 나올 그러한 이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 때문에 제가 이와 같이 탄력적으로 일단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죠. 그래서 약 120만 주의 물량이 이제 쏟아지게 될 겁니다. 상장 후 한 달, 그게 11월 이제 18일이 되겠습니다. 그 전에 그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어렵다, 이게 굳이 그냥 더 가면 되지 않아? 맞아요. 그래서 그에 대한 목표가를 제가 이렇게 어디까지 갈 것도 다 이미 산정을 해 놨습니다. 근데 흔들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쵸? 다시 꼬꾸라지면 어떡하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수익을 챙겨 놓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120만 주면 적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체 물량은 1,400만 주입니다. 1,400만 주에 약 10%에 있는 물량이 쏟아지게 되는데 아무래도 세력들이 한번 장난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라도 대응은 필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 시간이 많이 됐기 때문에 어차피 SMT 공정에 대한 건 제가 여러 번 찾아뵙고 말씀을 드릴 거고, 또 다시 또 찾아뵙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금일 상한가로 해서 이제 금일 바로 하루 만에 이렇게 갔는데, 먼저 다시 한번 연락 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가격 그냥 가격 전략대로만 이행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 영상을 지금 구독해 주시는 주주분들은요, 지금 이제 타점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기간이 존재를 하니까 그 안에 수익을 극대화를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공개 중요 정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아마 차후 얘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게 보호 예수 물량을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잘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다음에 영상 후반에 보시게 되면 200% 이상 급등 나올 이러한 매집 종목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이러한 검색기도 있습니다. 그래, 검색기로 해서도 이러한 빠르게 움직이는 증시 바로 빨리빨리, 왜? 속도전이니까. 그쵸? 그래서 빨리빨리 하셔가지고 많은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링크라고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작성한 자료 그 밖의 내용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YJ 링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제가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참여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남아있는 종목들, 제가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당시에 이제 그 실리콘2를 제가 이번에는 가지고 와봤습니다. 실리콘2 굉장히 이 당시에 또 생각을 해보면요, 이때 당연히 좋은 이제 뉴스들이 있었죠. 정보가 있었죠. 정보가 있고요. 차트로 이제 만들어 놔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도 있고요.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내용을 확인을 한 다음에 참 이 당시에도 보시게 되면 이 시가를 이탈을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 시장이 좋지 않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나 물량이 많이 매집을 되지 않으면 하락을 시켰다가 다시 돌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 역시 이 당시에는요, 회상을 해보면 좀 대기를 하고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 돌려 나왔죠. 이 돌려 나왔을 때 여기에도 뭐가 있다? 바로 맥점이 있습니다. 맥점을 가지고 이 당시에 보시게 되면 11,050원에 당시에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는 이제 손실이었는데, 중요한 건 이러한 구간을 절대적으로 밀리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당시에 이제 긍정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였어요? 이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이 급등이 나왔고 지금도 더 많이 상승이 나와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도를 당시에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좀 많이 아쉬웠죠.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됐는데요. 이러한 종목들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저평가된 종목들 굉장히 많이 지금 제가 준비를 해서 만들고 자료로 많이 만들고 있고요. 흐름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어떻죠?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손실이 안 나면 다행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저평가된 종목들 잘 찾으셔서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의 이러한 작은 돈, 이 한 푼 한 푼이 굉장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손실 보시면 안 되겠죠. 절대 잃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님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 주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곧 9월인데 곧 9월이 아니라 이미 지났죠. 추석. 그 다음에 어느덧 진짜 올 여름 더웠잖아요. 벌써 새벽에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연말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풍족하게 그 다음에 따뜻하게 우리 시청자님들 그동안 감사의 의미로 또 많은 수익 또 보시라고 제가 저평가된 종목들 선별해 놨으니까 요번에 참여하셔서 꼭 반드시 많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곧 또 다시 한번 추천 종목 들어가니까요. 수익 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 번호 보이시죠? 상담 번호로 하셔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료. 그 다음에 종목이라고 보내주셔도 돼요. 종목이라고. 종목 무료 보내주시면 제가 저평가된 종목들 지금 남아있는 그러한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증시가 많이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변동성까지 많이 좀 심하죠. 예, 변동성도 굉장히 크고요. 거기다가 미국 글로벌 증시까지 좋지 않기 때문에 요즘 이제 매수하게 되면 손실이 많이 난다, 이런 이제 하소연도 많이 하시고, 거기다가 종목 발굴하기가 굉장히 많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지금 보실 거는 바로 종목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종목을 발굴을 하게 되는 건데요. 다들 이제 굉장히 많이 바쁘시잖아요. 본업이 있으시고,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시고, 그 다음에 뭐 가정일도 봐야 되고, 근데 추가로 이렇게 어려운 증시에서 수익까지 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어렵죠. 왜냐하면 증시가 그렇게 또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시게 되면요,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 여러분들의 이게 성향에 맞게끔 제가 준비 한번 해보시라고 검색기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시장 주도주, 당연히 시장 주도주로 해서 아, 오늘의 시장 주도주가 이런 종목이 있었구나 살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에 관한 이렇게 눌림 급등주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잠깐 보여드릴 거는 박 대표의 급등 단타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도주가 될 상인가, 그 다음에 박 대표의 대박 종목, 이렇게 해서 검색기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박 대표의 급등 단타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이러한 종목들을 아침에 이제 증시가 시작이 되게 되면 9시죠. 9시에 딱 실시간으로 이렇게 눌러요. 누르게 되면은 한 9시 10분 정도, 10분 정도 있게 되면 종목들이 한 5%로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확인을 하시고 우리 성향에 맞는 관심이 있었던 종목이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을 확인을 하시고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10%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종목이 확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30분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던 건데 지금 종목 30%를 제가 작성을 했네요. 지금 이렇게 종목이 제일 일렉트릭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 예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9시부터 살펴보셔서 짧게 한번 수익 내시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쁘시니까 항상 증시를 보실 수만은 없단 말이에요. 이제 지금 현재 시간으로 기준으로 해서 딱 검색을 누르면요, 여기 지금 11개 종목이 있어요. 아까는 제가 봤을 때는 15개 종목이었거든요. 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 한농화성, 우리바이오 이렇게 오늘 시장 주도주들이 이렇게 보이죠? 보시게 되면 종목들이 다 오늘 많이 올랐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고 시장을 매번 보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이, 아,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시장 주도주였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를 제가 100%입니다. 100% 무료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검색기 저도요, 저도 초반에는 100만원에서 200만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200만원 주고 구입을 해서 한 개당 구입을 해서 저도 몇 개 구입을 해서 여기서 수정을 한 것도 있고요. 제가 직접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검색기를 100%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 무료 신청해 주시면요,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상단 전화번호로 해서 010-5834-5554로 해서 검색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마련해 온 검색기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요. 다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